아우, 고등어 봐, 고등어. 우와, 이걸 왜 이래 버려놨지? 지금 여기 앞쪽에 막 바글바글한 모양이네. 사람들이 엄청 잡아가지고 이렇게 버려놨네. 자, 반갑습니다. 아, 지금 구영방파제로 바로 왔어요. 하나리조트에서 고등어 잡고. 근데 여기 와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등어가 씨알이 정말 좋아요. 고등어 사이즈 좋고, 그리고 딴 것도 나와요. 방금 테스트 잠깐 해봤는데, 자, 갈치 한 마리 <laughs> 요런 거 나오네. 아, 손가락 딱 세 개는 나오겠다. 자, 오늘 여기서는 아, 기존에 사용하던 채비 그대로 사용할게요. 어, 밑에 와이어줄 한 개 달고 삼 밀리미터 케미, 원줄은 나일론 삼 호 사용할게요. 오늘 날씨도 좋고, 자, 그리고 지그헤드는 십 그램. 자, 밑에는 요 지금 인근에, 그리고 거제도 북부권 인근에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 이 정어리, 사람들이 막 잡아가지고 바닥에 막 패대기 쳐놓은 거, 그거 주워가지고 오늘 미끼로 사용할게요. 한 마리 통으로 끼는 게 아니라, 아, 어떻게 하냐 그러면 좀 가위로 충충충 잘라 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잘 빠져요. 그래서 약간 꾸들하게 말려 가지고, 배 따지 마시고 꾸들하게 말려 가지고 좀 잘 덜 빠지게, 자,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저는 오늘 같이 낚시를 할 거고, 자, 옆에는 어, 장목에 있는 에이스 낚시 사장님과 그리고 현지인, 북부권에서 최고로 인정해주는 현지인 분 같이 오늘 잠깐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서민낚시 시작합니다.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지인.
예.
<laughs> 뭐, 뭐 잡았어요?
고등어 잡았습니다.
고등어. 와, 사이즈 봐라. 뭐 전갱이도 사이즈 좋네.
채비는 지금 어, 울트라 라이트 때 이천 번 릴, 그리고 합, 그 합사는 영 점 사오, 그다음에 밑에 이제 직결로 해서 이제 일 호 쇼, 그 쇼크 리더 묶어가지고요.
오,
육십 센티미터 정도 주고 밑에 일 점 오 지그 헤드, 그다음에 일 점 오 인치 웜 끼워서,
아, 일 점 오 호.
예,
낚싯대 안 부러지죠?
안 부러지죠.
<laughs> 자, 반갑습니다 사장님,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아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와, 낚시 나오니까 포스가 틀리네. 어? 멋있어.
아유, 아닙니다.
야, 오늘 뭐 잡으러 오신 거예요?
오늘 요 아는 요 동네 동생이랑 고등어 잡으러 왔는데 이제 저는, 예, 저는 루어를 하고 동생은 요 이제 저 기성채비 고등어 전갱이 채비라고 이거.
고등어. 아하. 한번 봅시다. 아, 요걸로 카드 채비.
예, 카드 채비 이걸로 해가지고 이제 새우 달고 지금 낚시.
아, 새우 달고. 그 에이스 낚시장 가면 팝니까?
예, 이거 저희 가게 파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오늘 그걸로 잡은 조과 저한테 보여주셔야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 낚시 멋지게 한번 하십시오.
네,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쬐는 거 봐라, 뭐. 와, 사장님 뭐. 야, 웜 거는 거 가지고 그만큼 잡는단 말이야, 지금. 자, 해봅시다. 자, 미끼는 여기에 있는 뭐 정어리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딱 잘라 가지고 통통통. 자, 그렇게 해서 칼치 잡읍시다. 옆에는 고등어. 이야, 이래 가지고 될 일이 아닌데. 저 고등어 잡는 거 보니까 이거 칼치 때려치우고 싶은데, 이거 고등어 사이즈 대박이다. 와, 고등어 봐라, 뭐 엄청나다. 밑밥을 안 쳐도 여기 지금 집어등 불빛에 엄청나게 지금 모여들었네. 아니, 아까 그 채비?
예, 아까 그 채비 던진 지 십 분도 안 됐어요.
와, 지금 밑밥 안 치고 지금 그냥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수심은 지금 한 이 미터 정도 되겠네.
네, 한 이 미터.
이 미터. 자, 위에는 소세지 같은 거 한 개 달고. 와, 카드 채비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카드 채비 저건 얼마예요?
가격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사천 원짜리가 더 좋겠네, 뭔가가. 저게 찌까지 합쳐서 가격이죠?
네, 찌까지 다 돼 있는 가격이에요.
아, 찌까지 다 해가지고 삼천 원, 사천오백 원. 자, 이제 가가지고 또 한번 털러 갑시다. 에이스 낚시점. <laughs> 와,
케미 정도는
아, 삼 밀리미터 케미. 야, 오는 거 봐라, 오는 거 봐라, 막. 오, 사이즈 봐라, 사이즈. 오우. 아니, 사이즈 왜 저리 크지? 지금 하나보다 더 큰 거 같아, 사이즈가. 지금 내가 하나에서 지금 좀 뭐 하나 일곱 시 넘게까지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 가지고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사이즈가 상당히 지금 좋아요, 지금.
조금 빨리 돼요.
아, 액션을 빨리 주, 주라고 이제 루어 하시는 분들.
액션을 조금 이제 톡톡 주고 한 이, 삼 초 스테이 하고 또 톡톡 바로 주시고 또 스테이.
아, 저래가지고 에이스 낚시점이구나. 저래가지고 잘 잡네.
아, 이거 고등어 많은 겁니다.
야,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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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지인들. 와, 현지인들은 이런다니까.
와, <laughs> 고등어 봐라. 뭐 고등어는 정말 잘 나옵니다. 와, 만약에 누가 이제 밑밥 쳐가면서 집어등 켜놓고 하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예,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카드 채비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있으면 막 처박을 것 같아요.
두 마리, 세 마리 그냥.
예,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어, 하나나 이모항 같은 경우는 딱 자리가 좀 한정되어 있는데, 아, 여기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낚시하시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자리 없으면 이쪽으로 오십시오. 어, 가까운데 찾다가 없으면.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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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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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깔치지 그럼.
깔치, 깔치.
와,
나이스 깔치.
깔치지 그럼아. 왔어요, 왔어. 한 마리. 아, 승리의 부위. <laughs> 깔치가 왔어요, 깔치가. 칼치는 요렇게 잡고 갑니다. 요렇게 딱 두 마리. 한 마리는 좀 좋고 한 마리는 조금 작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시다. 일단은 이 구영방파제는 지금 현재 그런 것 같아요. 자, 칼치 같은 경우는 정말 잘 안 나오는데, 어, 그래도 입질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칼치 낚시를 하는 거예요. 너무 지금 이제 미련이 남으니까. 자, 근데 고등어 같은 경우는 씨알도 상당히 좋아요. 여러분들 고등어 낚시, 여기는 방파제가 넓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카드 채비에다가 어, 밑에 새우 다셔가지고 수심한 일 점 오 미터 장난 아닙니다. 와우. 자, 즐거운 낚시 되십시오. 아니, 오늘 뭐 어떻게 잡았습니까? 조과 한번 봅시다. 이건 누구 거라? 다 같이 모아 놓은 겁니까? 야, 한번 봅시다. <laughs> 고등어 고등어. <laughs> 미쳐버리겠다. 또, 또 있어요? 저거 말고? 고등어? 아, 요거밖에 없어요? 와, 오, 한지 얼마 안 되는데. 와, 정말 많이 잡았다. 와, 또 잡았습니까? 뭐고? 왜 애기를 잡고 그래?
뭐 보내줘라.
아, 많이 잡았네 오늘. 자, 다음에 뵐게요, 사장님.
잘 뵙겠습니다.
자, 사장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